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부터 오십 절을 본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시골 마을 부흥회에서 천국과 지옥에 관해 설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설교를 듣고 있던 한 젊은이가 손을 들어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그 무서운 지옥에 가보셨습니까? 목사님께서는 그 좋은 천국을 직접 보셨습니까? 한동안 침묵이 이어졌지만 이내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젊은이, 참 좋은 질문입니다. 저는 천국을 본 적도 없고 지옥을 본 적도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을 전할 뿐입니다. 하지만 훗날 내가 죽었을 때 지옥이 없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만약에 내가 죽었을 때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었을 때 지옥이 있다면 그땐 돌이키기가 너무 늦은 것은 아닐까요? 예수님께서는 영생에 들어가는 자, 천국에 들어가는 자에 관하여 명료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한다면 그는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죄를 범한다면 그 역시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들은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는 지옥에 던져져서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치듯 함을 받게 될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손이 범죄하였다면 손을 찍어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발이, 만일 눈이 범죄하였다면 찍어버리고 빼어버리라고 하셨습니다. 온전한 모습으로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불구의 모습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좋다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늘 죄에 대해 승리할 수 있도록 애써야 합니다. 마귀는 우리를 유혹합니다. 죄를 짓게 합니다. 도둑질하라 하고 미워하라 하고 음란한 생각을 품으라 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죄에 대하여 아주 엄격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작은 죄 하나라도 하나님께 회개하며 죄 짓지 않기를 갈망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언제나 영적 전투입니다. 마귀는 우리를 유혹하여 죄를 짓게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죄는 찍어버려야 합니다. 법률적인 죄, 도덕적인 죄, 그 모든 죄를 찍어버리고 영생에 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우리를 유혹하는 마귀의 계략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승리하게 하소서.